네, 오늘 구름이 너무 아름다워서 올립니다. 와, 구름이다. <laughs> 네, 저기 구름 당겨볼게요. 이 구름이 이렇게 아름다워서 예수님께서 구름 타고 오실 것 같습니다. 네, 전도회인데 깜빡하고 집에 와서 다시 전도회 가고 있습니다. 네, 행복한 주일 지내세요. 엔젤송이 교회 가는 길입니다. <laughs> 네, 엔젤송이 교회 가는 길인데 교회 가는 길에 이렇게 고추도 달려있네요. <laughs> 네, 엔젤송이 교회 가는 길입니다. 네, 하늘에 구름이 너무 예쁘네요. 네, 오늘 들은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라는 말씀 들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때 그것이 최고의 인생이라고 하셨습니다. 네, 은혜로운 말씀, 하나님과 동행하자는 말씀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주일 지내세요. 네, 6월 18일에 화요일에도 대구 동부교회에서 교사 강습회 때도 찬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찬양은 목자 되신 주님 찬양 드렸는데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모든 분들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네, 연습 많이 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찬양 드리길 기도합니다. 네, 하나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모든 분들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시길 기도드립니다. 네, 행복한 주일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세상이 잘 다니는 길입니다. 골목길인데 이쯤 갈 때는 개가 항상 <laughs> 짓고 있습니다. 네, 예쁜 꽃이 있네요. 행복한 주일 지내세요. 감사합니다.